회원들을 쉬도록 연락했습니다. 운동삼아 잠깐 나왔습니다. 예. 주변 둘러보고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의암공원입니다. 주변 한번 둘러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나무인가요? 열매가 아주 희귀한 열매가 달렸네요. 음, 희귀한 씨가 이렇게 달렸네요. 음, 아, 이쁘네. 예. 청도 지역에는 이렇게 어, 풋볼장, 그다음에 그 유인식 동상, 어, 윤희승 동상 등 이 지역을 전체적으로 음, 있습니다. 깨끗하게 정리해놨네요. 지저분했었는데. 이 동상은 항일의 투쟁을 주도하고 해외 독립행진을 개척한 독립진원 지도자인 한말 운동장 요한 유인숙을 동상이다. 본관은 구호는 자는 여성, 호는 의암이다. 천팔백사십이 년 만년 가을 화서 이항로의 문화에 들어가 학문을 배웠다. 선생은 민족순환의 극복의 지도 이념으로 위척, 어, 위정척사 사상을 실현한 대표적인 의병장이며 강원, 충청, 황해, 평안, 중국, 만주, 러시아 연해주에서 많은 구국인재를 길러낸 교육자이다. 을미사변과 단발령을 계기로 십이월 영월에서 호자창의 대장에 올라 제천 충주를 중심으로 항일 의병투쟁을 전개하여 친일 관료를 처단하는 큰 성과를 거두었으나 이후 친일과 일본군의 협공을 패배하여 황해도, 평안도 등지를 이동하며 활동하다가 중국 통화현으로 망명하였다.
그 후 광무, 고종 황제의 신세를 받고 일시 귀국하였다가 천팔백구십팔 년 재차 중국으로 망명하여 항일운동을 전개하였다. 이 동상은 칠십 년 십이월 캐나다 웨닝턴 동쪽에 건립하였으나 주변 환경 변화로 어느 부분을 춘천시립도서관 광장으로 옮겼으나 서해순경 운동과 어를 가까이에서 느끼고 높으신 나라 사랑의 뜻을 시민정신으로 승화시키고자 춘천 시민의 날 제정에 즈음하여 이천삼 년 십일월 팔 일 이곳으로 옮겼다. 꽃이 음, 우리가 와서 안 쓰네요. 네. 아, 많이 좋아졌죠, 이제 이곳은. <laughs> 어, 몇 년 전만 해도 여기가 거의 우리 음, 비행 어른이라 해야 되나? 음, 여기 술상으로 사용하던 곳이. 음. 그 앞에는 이제 윤희순 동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국가보훈부 지정 건축시설입니다. 윤희순 의사 동상. 천팔백육십 년 서울에서 출생, 십육 세 춘천 남문 고성에 강골의 고향은 유재훈과 결혼하여 춘천으로 이동하였다. 천팔백구십오 년 명성황후 시해 사건이 일어나고 단발령이 내리자 일제의 침략과 내정 간섭에 항거하여 전국 각지의 항일 극우 운동이 전개되었다. 윤희순 의사는 시아버지 유홍숙이 춘천 의병으로 출정하자 자신도 적극적으로 의병을 돕기 위해 마을 부녀자들과 군량을 지원하고 안사람 의병대, 병정의 노래 등을 지어 의병의 사기를 진작시켰다.
천구백칠 년 정미의병이 의거하자 윤희순 의사는 군자금을 모아 의병을 돕는 한편 화약과 탄환을 만들거나 군사훈련에 동참하는 등 적극적으로 항일 의병활동에 참여하였다. 천구백십 년 나락이 일제 병탄되자 윤희순 의사의 가족은 중국 서간도로 이주하여 국권 회복을 위한 노력을 지속하였다. 어, 동창학교 분계인 무학당을 설립하여 오십 명의 항일투쟁 인재를 양성하고 중국 일대에 흩어진 등지, 동지들을 모아 조선 독립단 및 가족 부대를 조직하여 항일투쟁을 전개하였다. 천구백삼십오 년 아들 유돈상이 일제에 체포되어 고문으로 순국하자 윤희순 의사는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칠십육 세의 일기로 세상을 떠났다. 이후 아들, 손자 등이 선대의 그 유훈을 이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될 때까지 사 대에 걸쳐 육십 년의 연한을 국가와 민족을 위한 항일투쟁에 헌신하였다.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의병으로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헌신하였던 윤희순 의사의 숭고한 애국 애족 정신을 널리 선양하고 자라나는 후세들에게 일제강점의 역사를 가르치기 위해 천구백구십 년 십일월 칠일 이 동상을 건립하였다. 예, 보시면 처음에는 이 동상이 시립도서관, 지금의 청소년 도서관으로 되어 있는데 그 앞마당에 설치되었었습니다. 근데 이곳으로 다시 옮기게 되었습니다. 매국산하에 별 하나 반짝거렸네. 암흑시대 민족의 앞길 밝혔네. 여인의 꼴에 왜적을 무찔렀던 혼불, 한사람 의병과의 함성은 울려 퍼졌네. 만주벌판에 대한의 딸은 일어서네. 봉의산처럼 높이 봉화를 올리고 있네.
예, 이곳은 사실 호수의 한 부분이었습니다. 예, 팔십이 년도에, 팔십이 년, 팔십이 년도죠. 어, 근데 이 땅을 매립해서 어, 이렇게 공원으로 어, 만들었습니다. 예, 소녀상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의암공원 일부분을 돌아봤습니다. 어, 중요한 건 어, 유인석 동상과 어, 유인석, 어, 윤희순 의사 동상, 그리고 소녀상을 있는 것을 확인하고 어, 돌아봤습니다. 이거는 맥바위라 그래서 네. 맥바위는 의암 유인석 선생께서 학문을 닦고 애국의 기계를 가르쳤, 어, 기르셨던 고장인 춘성군 남면 발산리 예, 명도골에서 천구백구십 년 시월 십일 예, 옮겨 이곳에 자리잡게 하였습니다. 둘레, 음, 둘레 십사 미터, 무게 육십삼 톤, 맥상을 한 이 바위는 젊은 시절 선생의 우국충정의 높은 뜻을 음, 미래부등의 숭고한 기품을 표상합니다. 천구백구십 년 시월 춘천시장. 예, 아, 돌이 음, 육십삼 톤 십사 미터. 거대한 돌, 어우, 어떻게 옮겼을까요? 야, 이렇게 대나무도 이렇게 심었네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이것은, 어, 목재로, 어, 어, 야외 공연장을 건설하고 있는 곳입니다. 앞에 아직 건설 현장 모습이 보이죠? 어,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언제 들어가?
음, 아주 지저분하지 않고 깔끔하네. 예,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의양공원 일부를 둘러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